안녕하세요, 구리게러지입니다. 오늘은 아우디 A7 순정 후방 카메라가 고장이 났습니다. 후진 넣으면 후방 영상이 나왔다가 안 나왔다가 몇 차례 발생하다가 이제는 완전 먹통이라고 반응 자체가 없네요. 지금 영상 테스트하고 있는데요. 입고 당시 이런 상황이었다라는 영상을 올려드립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구리 게러지 작업 일관으로 차량 이동하여 작업하는 과정 전체적으로 하나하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후방 카메라 순정 고장났습니다. 적용 상품은 Made in Korea 제품 국산 패키지 들어가고요. 전원을 따기 위해서, 안전한 전원 따기 위해서는 이런 지금 영상 보시다시피 어렵죠. 이렇게 이런 부분들을 어떻게 다 탈거해서 전원을 연결합니까? 저희는 그래도 작업 시간이 걸려도 안전한 전원을 따기 위한 작업을 하기 위해서 이런 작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자, 인터페이스는 깔끔하게 수납공간 뒤편 안쪽으로 작업을 하고요. 순정 후방 카메라 탈거를 합니다. 고장났으니까. 그리고 손잡이 일체형 국산 카메라를 적용합니다. 그리고 완벽하게 작업이 끝나고 나면 후진 기어를 넣어보죠. 짜잔! 자, 순정 후방 카메라보다 더 깨끗한 화질이 나타나죠. 자, 영상으로 후진을 만나보겠습니다. 후진 기어 넣으면은 순정 화면에서 후방 카메라가 열리면서 왼쪽 PDC 화면이 나타나고 핸들을 돌리면 좌측 우측 파스 기능이 완벽하게 적용이 됩니다. 순정 LCD에 연동하여 완전 순정과 동일한 수준입니다. 자, 추가로 손님이 작업하는 방식 보시고 아이나비를 추가 요청하셨습니다. 자, 기존에 오래된 블랙박스를 탈거하고 아이나비 적용해드렸고요. 2채널이고요. 깨끗하게 배선 작업 잡소리 나지 않게 완벽하게 시공을 마무리해드렸습니다. 자, 이렇게 비용은 이런 내용과 같고요. 필요하신 부분이 계시면 언제든지 전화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구리게러지였습니다.